운석이 떨어졌어. 어서 가보자.
<laughs> 이제 보고 싶어도 못 보겠네요.
생명의 나무가 자라났어.
역시 중요한 건 요령인가 보네요. 헤이! 아직 보지 않았죠?
운명의 발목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여기까지! 살리기도 한 걸음부터 다시에서 배워. 저 수상해 보이나요? 길을 내거라.
회개하십시오.
맡겨둬. 따뜻할 거야.
그분께서
이제 곧 운석이 떨어질 거야. 머리 조심해.
물러나십시오.
전방 분사. 거기까지 놀자고.
아주 잘 되는
밤을 따뜻하게 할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혹시 남는 좀 있나요?
물론 모든 모습이 멋지지만 질 거야. 더 화끈하게 될 거야. 뜨거워질 거야.
선을 이룰 것입니다.
잠시 조금만 기다려.
기도.
완료.
이룰 것입니다.
제 분노! 제 분노!
연승의 시작.
제 분노!
아직 포기하긴 일러. 적에게 피해를 줄 수 있는 방법이 있어. 빈사 스킬을 확인해봐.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전 믿어요. 자신 있어?
당연하지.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네? 그거 아세요? 뱀파이어는 흐르는 물을 건널 수 없대요. 중이병을 치료해주는 약은 없을까요? 혹시 남는 피 좀
난
잠시만요. 당장 갈게요. 아직 늦지 않았죠?
곧 하늘에서 운석이 떨어질 거야.
상황입니다. 됐어. 보는 학생은 없겠죠? 가지 말라는 곳은 없겠죠?
그건
아직 늦지 않았죠?
날카롭.
하자. 색을 바꿔볼까? 응원은 제게 맡겨주세요. 힘내라! 힘내라!
닥친 새끼야.
선물로 색을 바꿔볼까? 당신이 제일 빛.
지역 곳곳의 야생동물을 사냥하는 게 좋겠어.
혹시 모르니까 모래도 좀 챙겨갈까요? 잡았지?
시원하고
거야. 레거라! 거, 걱정 말거라. 내가 있지 않느냐. 여기까지! 공수품인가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빠르, 빠르, 여기까지!
나는
내 차례야.
알고 있어.
혹시 모르니까 모래도 좀 챙겨갈까요? 방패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루미가 전투 모드로 변했어. 크레딧을 얻을 기회. 루미가 근처에 있다.
어지러울걸요? 이 몸이 커진다! 아직 없죠? 전방 분사! 내 분노! 달리길도 한 걸음.
전부를 보여주마.
거야. 어지러울걸요? 거야. 볼까? 이 몸이 커진다! 준비가 되어 있어. 저의 굴림입니다. 저쪽이 잘 탈 것 같아.
받아보시.
저의 분노! 길을 내거라.
<laughs> 우리가 최고라는 걸 가지 말라는 곳은 이유가 있겠죠?
권속 후보인가요?
따뜻하게 해줄게.
질 거예요.
긴급 상황이다.
편한 패턴이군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팬이에요. 잘 탈 것 같아. 여기까지? 뜨거워지? 지금부턴 조심해서 움직여요, 우리.
의상 레퍼런스는 많을수록 좋죠.
릴리랑 터너라.
익숙한 중압감이 느껴지네요.
끝났어.
저희의
후보인가요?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사라질 것입니다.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이건 죽음의 운명입니다. 저희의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물러나.
알고 있어요.
따뜻하게 내 달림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혹시
이 섬을 따뜻하게 할 준비가 됐어. 화끈하게 될 거야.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그건
헤이, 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지?
클라이막스예요.
어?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열 좀 식히면서 해야겠어.
뜨겁지?
들어와선 안 될 곳을 들어온 것 같아요.
음, 화끈하게 태울 거야. 거기 달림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그래서
지금
마지막 한 팀만 처치하면 너희의 승리야. 어디에 쓰려는 걸까요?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물론 모든 모습이 멋지지만 뜨거워질 거야.
이제 됐죠?
이상해 분노!
움직임이 곤란해.
뜨거워질 거야.
움직임이
이 몸이 갑니다.
조의 군림입니다.
너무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내가 있잖아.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 보인가요? 뛰어갑니다. 되지. 내 차례야.
알고 있어.
들어와선 안 될 곳을 들어온 것 같아요. 여기까지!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역시. 네? 벌써 후보인가요?
시원하게 저쪽이야.
이 몸이 갑니다.
인사해.
긴급 상황 조심해서 움직여요. 되지.
귀찮게 하지 마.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내 뒤로 사람 보기가
불편한 기사가 가까이 있어.
같이 놀자고. 벌써 후보인가요? 우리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놀라지 마. 당신이 제일 빛나고 있어요.
맡겨둬.
같이 놀자고.
내 차례야.
설치 완료.
알고 있어.
미간을 조심하는 게 좋을 거야.
저기로 가는 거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잘 있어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될 거야.
혹시 남는 피 좀 있나요?
인사해.
내
나 보고 싶었어?
어지러울걸요?
조금만 기다려.
뭐해?
그냥 지나가는 찍기도
잠시만요. 시작할게요.
맡겨둬.
조의 쉬고.
곧 있을 전투에 대비하자.
잡았지? 조금만 기다려. 혹시 남는 피 좀 있나요?
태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익숙해지지 않는 편이 좋겠어요.
귀찮게 하지 마.
뜨거워질 거야.
안전한 곳이 얼마 남지 않았어. 내가 알려주는 곳으로 이동해.
준비가 됐어.
좋을게.
잘 받아요.
같이 놀자고!
아디오.
저지할게요.
엉망이
잠시만요.
엉망이
시작할게요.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알았죠? 혹시 고양이는 아니죠? 배울 수 있는 건 전부 우리 둘이라면 뭐든 할 수 있어요. 그쵸? 우리가 최고라는 걸 보여줄 차례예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사람 보기가 점점 힘들어지네요.
중압감이 느껴지네요.
귀찮게 하지 마.
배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배울 수 있는 건 전부 태울 거야.
어디 보는데요? 귀찮네요. 따끔하지? 선물이야. 제가 들어와서
거야. 어?
지구의 분노!
안 되지.
선물이야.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다른 사람들이 질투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잡지에서 배운 말이에요. 동물을 보는 것 같네요. 칭찬이에요. 안 좋은 결과가 있더라도 절대 실망하지 않기. 약속. 역시 해낼 줄 알았어요. 쭉쭉 치고 나가자고요. 마지막까지 살아남는 건 당신일 거예요. 전 믿어요. 거야.
혹시 남는 좀
도와주세요.
자유롭게 즐겨볼까요?
엉망이
말도로!
이게 전부
생일이 느껴져요.
더
어지러울걸요?
당황하지 마. 빙사 스킬을 사용해서 상황을 바꿔보자.
자야겠어. 제 연주가 들리나요?
네가 이길 줄 알았어. 마지막 남은 지역에서 이 싸움의 종지부를 찍자.
멋진 모습 보고 싶어요. 물론 모든 모습이 멋지지만.
불태울 준비는 끝났어.
너무 추워.